자, S자로 묶고 주고 여기 명치 아래. 명치 아래. 왜냐면 뼈 위에 쓰면 상대가 땡기면 이렇게 돼요. 근데 명치뼈 아래 있으면 명치뼈에 걸려요. 땡겨와. 이렇게. 그리고 중요한 게 뭐냐면 이 발, 허리가 이렇게 휘잖아요. 발이 이렇게 있으면 제가 땡겨와. 그걸 느끼세요. 그래서 이걸 연습을 해야 되는데 허리가 이렇게 있지 말고 이렇게 있어요. 해봐.
음,
근데 이게 쉽지가 않아요. 네. 손 잡고, 손 잡으면 이발로 들 수가 있죠. 뒤에 있어야 돼요. 그리고 여기 들어가. 그 다음 패스야? 여기서? 패스. 네. 네. 자, 패스. 손이 주짓수는 항상 두 손 같이. 하나 있으면 안 돼. 암바나 트라이앵글. 그래서 동시에 들어가서 저는 잡습니다. 여기 잡는 거랑 여기 잡는 거랑 천장과 지우고 여기 잡으면 상대가 팔만 당기면 트라이앵글 걸려요. 그냥 뻥. 여기 잡는 거랑 완전히 틀려요. 이거 실수 엄청 많이 해서 트라이앵글 걸리는 사람 많아요. 그 뒤에 이쪽. 그리고 또 여기 피면 안 돼요. 상대가 여기 당기면 안 걸리죠. 네. 그래서 내 쪽으로 구부러지고 이것도 너무 위에 잡지 말고 이 정도. 왜냐? 골반을 눌러주기 위해서. 골반이 살면 들어요. 골반이. 그래서 버틴단 말이에요. 그래서 골반을 눌러주고 이빨. 땅.